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토트넘 핫스퍼의 전설적인 선수이자 아시아 축구계의 영웅 손흥민 선수가 마침내 토트넘에서의 10년의 커리어를 마무리하게 됐고, 토트넘 핫스퍼를 떠나 다른 팀에서 새로운 도전에 나서게 되면서 토트넘 핫스퍼와는 10년 만에 이별이 결정이 되었는데, 토트넘 핫스퍼는 손흥민 선수가 이탈한 첫 경기에서 바이에른 뮌헨이라는 거함을 상대로 경기를 치렀고 0대4라는 정말 충격적인 참패를 당해버리면서 영국 현지 매체에서는 토트넘 핫스퍼에 팀을 이끌어갈 만한 스타 선수가 부족하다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바로 오늘 새벽에 있었던 2025-26 시즌 데뷔 프리시즌 친선 경기에서 토트넘 핫스퍼는 바이에른 뮌헨의 알리안츠 아레나로 원정 경기를 떠났었는데요. 토트넘으로서는 워낙 사정없이 거의 비오듯이 바이에른 뮌헨의 슈팅이 쏟아지는 경기를 했기 때문에 어떻게든 공격으로 전환을 해서 바이에른 뮌헨의 하프에서 볼 소유 시간을 조금이라도 길게 가져가야만 그만큼 수비적인 부담도 줄어들 수가 있었는데, 쿠두스 선수만큼은 정말 개인 능력과 볼경험에 있어서 안 밀린다는 것을 보여주는 경기를 했지만 사실상 쿠두스 선수 혼자 힘으로 바이에른 뮌헨이라는 강팀을 감당해내기에는 결국 역부족이었고, 토트넘 핫스퍼는 쿠두스 선수 외에는 볼 소유권을 지키면서 버텨주는 선수가 전방에 아예 없었기 때문에 모하메드 쿠두스 선수의 고군분투에도 불구하고 토트넘 핫스퍼는 계속해서 바이에른 뮌헨에게 볼 소유권과 슈팅 찬스를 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실 브레넌 존슨 선수의 경우 전방에서 볼 소유권을 유지한 뒤 동료 선수들에게 내주는 플레이보다는 침투 및 득점이나 cutback에 특화된 자원이기 때문에 볼 소유 능력에 있어서 장점이 있는 데얀 클루셉스키 선수나 상대 수비를 휘저는 플레이를 보여주는 손흥민 선수의 부재는 너무나도 컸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튼 토트넘 핫스퍼는 이번 경기에서 최종 스코어 0대4라는 큰 점수차로 바이에른 뮌헨에게 패배를 당하고 말았는데, 사실상 이번 경기는 바이에른 뮌헨이 해리케인 선수의 PK 미스 등 골문 앞에서 놓친 찬스가 4개, 5개는 될 정도로 정말 최악의 결정력을 보인 경기였기 때문에 경기 내용 자체는 거의 6대0, 7대0까지도 벌어질 수도 있었던 너무나도 one side한 내용의 경기였고, 심지어 바이에른 뮌헨은 후반전에는 2군 및 유스 선수로 팀을 꾸려서 나왔음에도 토트넘에게 두 골을 더 넣었다는 부분에서 토트넘 핫스퍼의 이번 경기 패배는 그야말로 굴욕적인 패배라고 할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이번 경기는 손흥민 선수가 없어서 졌다 이런 식의 해석을 하는 것은 너무 말도 안 되는 주장이지만, 팀의 주장이자 10년 동안 활약한 토트넘 핫스퍼의 상징적인 선수가 이적한 상황인 만큼 뭔가 하나의 팀으로 결집되는 느낌을 받지는 못했는데, 영국 현지 매체에서는 토트넘 핫스퍼에 팀을 이끌어갈 만한 스타 선수가 부족하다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10년이 넘는 세월 만에 토트넘 핫스퍼는 마지막 남은 세계적인 슈퍼스타를 잃게 될 상황에 놓였다. 2023년 여름 해리 케인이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한 이후 스퍼스의 단연 간판 선수였던 손흥민은 북런던에서의 10년의 여정을 마치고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구단인 LAFC와의 계약을 앞두고 있다. 2013년 가레스 베일이 북런던을 떠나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한 이후 토트넘 핫스퍼가 경기장에서 팀을 이끌 뿐만 아니라 구단의 얼굴 역할까지 할 수 있는 뚜렷한 상징적인 인물이 없었던 적은 없었다. 당시 베일머니로 불린 8,500만 파운드를 들여 영입한 7명의 선수 중 비록 크리스찬 에릭센이 그 칭호를 받을 자격은 충분했지만 어느 누구도 그 자리를 차지하지 못했는데, 대신 아카데미 출신인 해리 케인이 뜻밖에도 구단과 국가대표팀의 상징으로 떠올랐다.
해리케인이 바이에른 뮌헨으로 떠난 뒤에는 그의 지위가 자연스럽게 손흥민에게 넘어갔지만 사실 두 선수는 함께 뛰는 동안 대부분의 시간을 공동 간판으로 나눠 가졌다. 이제 손흥민마저 5월 유로파리그 우승을 끝으로 가능한 모든 것을 이뤘다는 평가와 함께 팀을 떠나려고 하면서 토트넘 핫스퍼는 프랜차이즈 플레이어 없이 시즌을 맞이하게 되었다. 축구에서 지속적인 성공은 한두 명의 개인적인 뛰어남보다는 하나로 뭉친 팀의 완성도를 더 잘 반영한다. 모하메드 쿠두스와 주앙 팔리냐의 영입은 지난 시즌 약점이 드러났던 부분을 보강하며 토트넘 핫스퍼가 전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그러나 가레스 베일, 해리케인, 손흥민을 대체할 만한 동급의 선수가 없는 상황에서 토트넘 핫스퍼는 경기 안팎에서 판도를 바꾸는 인물이 결여된 상태다. 전성기 시절 손흥민은 세계 최고의 공격수 중 한 명으로 평가받았다. 그는 프리미어 리그에서 333경기에 출전해 127골을 기록했으며 경기 수준을 불문하고 거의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광범위하고 깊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다. 지난 시즌 그의 생산성은 크게 떨어졌지만 리그 30경기에서 7골과 10개 도움을 기록한 총 17개의 공격 포인트는 각각 36경기와 37경기에서 8골 11도움을 올린 브루노 페르난데스와 모건 로저스의 성적에 견줄만하다. 그리고 경기장 밖에서의 손흥민의 영향력은 더욱 컸다. 그는 팀을 하나로 만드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으로부터 구단의 캡틴으로 임명됐다. 그는 구단 직원이든 선수든 점심 식당에서 어느 테이블에나 앉아 대화를 시작할 수 있는 사람이었다. 토트넘 핫스퍼의 전 감독이 디 애슬레틱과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발 부상으로 유로파리그 결승전에 선발 출전할 수 없게 된 손흥민을 두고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선수들에게 이 경기의 결과는 손흥민의 업적과 연결될 것이라고 상기시켰다. 그의 영향력은 상대 선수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쳤는데 뉴캐슬 유나이티드의 앤서니 고든은 손흥민을 롤모델이라고 표현했으며 지난 일요일 양팀의 경기 도중 여러 차례 손흥민의 어깨에 팔을 두른 모습이 포착됐다. 브랜딩 관점에서도 볼 때 손흥민은 팬과의 교감과 후원 잠재력 측면에서 세계적인 슈퍼스타 중 최상위권에 속한다. 토트넘 핫스퍼의 유니폼 스폰서인 AIA가 2022년에 의뢰한 조사에 따르면 한국인 1200만 명이 토트넘 핫스퍼를 가장 좋아하는 축구팀으로 꼽았는데 이는 대한민국 전체 인구 5100만 명의 약 4분의 1에 해당하며 거의 전적으로 손흥민 덕분이었다. 올여름 토트넘 핫스퍼는 4년 중 세 번째로 프리시즌 투어를 위해 한국을 찾았고 그는 단연 최고의 스타였다. 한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유명인으로서의 그의 지위는 토트넘 핫스퍼와 프리미어리그 구단 중 틱톡 팔로워 수 1위를 기록하는 중요한 요인이다. 토트넘 핫스퍼의 스폰서 가운데 금호타이어와 파리바게뜨 두 곳이 한국 기업이기도 하다. 당연히 현재 스퍼스 선수단에는 물론이고 세계 축구 전체를 통틀어도 손흥민처럼 구단 브랜드 가치를 계속 끌어올릴 수 있는 인물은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박지성 시절부터 이어져온 고정관념이 하나 있다. 동아시아 선수의 영입은 노출 효과와 팬덤 측면에서 매우 상업적으로 똑똑한 선택이라는 것이다. 스포츠 문화, 패션, 비즈니스 전문가인 다니엘 요 밀러의 말이다. 하지만 상업적인 관점에서 손흥민은 완전히 독특한 사례다. 한 명의 선수가 매경기 수천 명의 관중을 같은 방식으로 끌어들이는 경우는 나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난 토트넘의 홈구장에 가본 적이 있는데 그의 존재가 관중석에 구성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피부로 느낄 수 있었다. 그는 유일무이한 존재이고 그와 비슷한 인물을 찾거나 영입하려는 시도는 위험하다. 전세계 축구를 통틀어도 그를 완전히 대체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고 생각한다. 2023년 기준 경기일마다 최대 700벌의 손흥민 유니폼이 판매가 됐는데 이는 토트넘 선수 중 압도적으로 가장 많은 수치였다. 손흥민이 떠난 뒤에도 한국 팬층의 일부는 남을 것이며 19세 양민혁의 영입은 관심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겠지만 여전히 수천 명의 한국인이 매경기 비행기를 타고 영국으로 날아올 것이라고 기대하는 것은 다소 무리일 수도 있다. 토마스 프랭크 감독이 이끄는 스쿼드는 재능이 부족하진 않지만 내부에서 손흥민의 자리를 대신할 선수를 찾는 일은 결코 쉽지 않다. 제임스 메디슨은 토트넘 핫스퍼의 주인공 역할을 맡을 만한 성격과 기질을 갖췄지만 지난 일요일 한국에서 입은 무릎 부상은 토마스 프랭크 감독이 심각하다고 표현했을 정도여서 당분간 출전이 어려울 수 있다. 크리스탄 로메로는 세계적인 수비수가 될 잠재력을 지녔고 이미 월드컵 우승 경력도 있지만 중앙 수비수 위치에서 해리 케인, 가레스 베일 같은 슈퍼스타급 존재감을 보여달라는 건 과도한 기대일 수 있다. 어쩌면 루카스 베리발 혹은 새 영입 모하메드 쿠두스 또는 도미닉 솔랑키가 될 수도 있겠지만 모두 가능성은 낮아 보인다. 손흥민의 이탈은 토트넘을 빅6 중에서 뚜렷하게 알아볼 수 있는 스타 선수가 없는 유일한 구단으로 남겨놓게 됐다. 아스날의 부카요 사카, 첼시의 콜 파머, 심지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브루노 페르난데스도 스폰서 캠페인의 전면에 설 선수를 쉽게 지목할 수 있다. 하물며 맨체스터 시티의 엘링 홀란드와 리버풀의 모하메드 살라는 상업적 가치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경기장에서 압도적인 활약을 펼치고 있다. 이것이 실제로 중요한지는 주로 토마스 프랭크 감독이 북런던에서 어떻게 새 출발을 하느냐에 따라 달려있다. 어쩌면 해리케인처럼 무대 뒤에서 기회를 기다리며 주인공이 될 준비를 마친 토트넘의 숨은 재능이 있을지도 모른다. 라면서 토트넘 핫스퍼가 팀에 슈퍼스타가 없는 것이 상당한 문제가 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확실히 토트넘 핫스퍼는 해리케인 선수가 있을 때는 케인 선수가 간판 스타였고 해리케인 선수가 떠난 뒤에는 손흥민 선수가 간판 스타였는데 지금의 토트넘 핫스퍼 선수단은 이 팀의 얼굴로 내세울 만한 선수가 누구인지 명확한 해답을 내놓기가 어려울 정도로 그렇게 막 엄청난 고점을 찍어봤던 월드 클래스 슈퍼스타라고 부를 만한 선수가 굉장히 부족한 상황이고, 이런 상황에서 손흥민 선수까지 떠나면서 굉장히 어린 선수들 위주의 스쿼드 구성이 됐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의 이탈은 뭔가 구심점이 사라졌다는 부분에서 팀의 정신력적인 부분에 있어서 악영향이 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토트넘 핫스퍼는 물론 이번 경기에서 바이에른 뮌헨이라는 강팀을 상대하긴 했지만 이번 경기에서 보여준 경기 내용은 공격 전개를 하고 득점을 해줄 선수가 없다는 것이 느껴지는 너무나도 안 좋은 경기력이었는데요. 토트넘으로서는 손흥민, 제임스 메디슨, 데얀 쿨루셉스키 같은 핵심 선수들의 전력 이탈을 메우는 것이 이적시장 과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